자, 오늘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죠?
어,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 뷰입니다.
아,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 어디에 있는 거죠?
네. 센텀시티에 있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심티비의 김인섭매니져입니다. 오늘은 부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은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 뷰 현장입니다. 네, 오늘 이 부산 현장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에 나온 이유는요, 여러분들께 바로 모델하우스 건립되어 있는 유니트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자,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에 건립되어 있는 오구 타입 먼저 어, 보시죠. 따라오시죠. 어, 먼저 건립되어 있는 모델하우스 견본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음, 우선적으로 풀옵션으로 어, 건립이 되어 있다는 거 유념해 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오면서 어, 보실 수 있는 아주 세련된 이런, 어, 신발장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련된 우산꽂이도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아, 저는 이런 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중문이 미닫이로 되어 있는 거. 중문 미닫이로 되어 있는 게 너무 좋거든요. 중문이 미닫이로 되어 있어야지만 아이들도 쉽게 여닫을 수 있고, 아무래도 여기 튕기거나 그랬을 때 다칠 위험이 적거든요. 그래서 중문 삼중문으로 미닫이로 되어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편에 이렇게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죠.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는 형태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견본주택에는 다 풀옵션으로 어, 확장이 된 상태로 마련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코니 확장이 돼 있어서 이 시스템 에어컨과 함께 들어가 있고요. 음, 여기는 이렇게 화장대로도 쓰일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달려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뭐 아이 방으로 꾸며놨지만 작은 서재 겸용으로 신혼부부들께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어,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일단 주방 부분부터 보시게 되면은, 아, 역시 확실히 옵션, 풀옵션으로 꾸며놓은 견본주택들이라서 어, 되게 많은 신식 가구들이 어, 배치가 되어 있고, 또한 이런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오븐 옆이나 인덕션 밑에 이렇게 어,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빌트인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런 빌트인 수납장이 있는 게 너무 좋거든요. 요리할 때 되게 쉽게 쉽게 꺼낼 수 있게. 약간 이런 식이면은, 이런 식, 그러니까 이런 빌트인 이 다시, 여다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문을 열어서 허리를 꾸겨서 뭔가를 꺼내는 게 아니라 빌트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바로바로 꺼내서 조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살아보니까 이게 주방 쪽에서는 제일 좋은 옵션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아일랜드 후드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어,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그리고 주방 티비 같은 경우인데 이 주방 티비도 어, 굉장히 큰 게 많이 들어가네요. 기본적으로는 십 인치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 같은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가는 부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유상 옵션을 선택을 안 하시더라도 나눠서 냉장고를 하시게 되니까 요즘에 뭐 비스포크라든지 오브제 같은 거 많이 쓰시니까 이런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너무 좋은 공간 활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상부장도, 상부장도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요즘에 아파트들이나 뭐 오피스텔, 이런 흔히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수납 공간이 없으면 인기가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어, 비교적 작은 어, 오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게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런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현관문 같은 경우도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는 공간감 좋네요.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이 거실 여기 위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움직여요. 어, 창이 어, 이중으로 위아래로 움직여갖고 한 번 더 이제 진공 상태라고 하나? 그런 걸 만들어주는 거라서 더 따뜻하고 단열이 잘 되고 소음이 어, 잠겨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되면은 네, 이 부분은 이제 흔히 말하는 안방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아, 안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침실 어, 크게 킹 사이즈를 놔도 어, 굉장히 넓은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오십구 엘파이 냉장고입니다. 현관 마감을 보시게 되면 현선인사이가 작은 엔지니어링 주택으로 마감되어 현관에서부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시면 이런, 아, 이런 디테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콘솔인사일 여기 들어가고요.
간접등이 달려 있어서 불을 켜지 않고 이쪽에 센서가 달려 있기 때문에 불을 켜지 않고도 이 간접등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곳은 침실에 있는 마감을 시공입니다. 네, 냉장고 막 이렇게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샤워 또한 이쁘게 할 수 있고요.
옵션을 이렇게 냉장고를 해보시게 되면 여기 같은 경우는 풍선이 항상 이만큼 들어가고요. 풍선이 세대 일 평 삼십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도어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침실, 세 번째 침실인데, 어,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까지 조금 튀어나온다는 점, 네, 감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세대에서 A타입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밑에 마사지를 전진했고요.
꽝이잖아. 네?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으로 꾸려져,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지만 여기는 또 하나의 공간 마련, 신혼부부 같은 경우 아이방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가 우수한 세련과 뛰어난 미용감을 확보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사용 정신력을 보유하고 와이드한 다이닝 공간을 확보해드렸습니다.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지만 어, 굉장히 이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세 번째, 고객 오셔서 사실 오션 오비 옵션으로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 보실.
오구 타입에서 드릴 수 있는 장점을 좀 극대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대망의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총 백칠십육 세대가 건립이 되어 있네요. 저희는 팔십사 에이 타입 중에서도 풀 옵션으로 확장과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는 공공주택을 보러 들어갈 겁니다. 시작이죠. 오 타입이랑 다르게 팔십사 타입, 어, 굉장히 넓어요. 아, 현관부터가 굉장히 넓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저는 신발이 좀 많거든요.
죄송한데 여기거든.
신발이 많아요. 넓은 신발장.
어, A, A가 B 차이가 뭐냐면은 여기가 여기가 원래 방이고 방이
그리고 아, 여기죠.
여기가
현관에 있는 이 팬트리 공간. 아, 이런 남는 공간을 여러분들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잘 수납을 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놨어요.
방 두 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팬트리 공간 자체가 있다는 건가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했다. 심혈을 기울여서 어, 설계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요. 미닫이 문 슬라이딩 도어.
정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욕실. 욕실 마찬가지로 오구 타입에서 보셨던 그런 욕실인데 좀 넓네요. 어, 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밑에 간접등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저는 이 간접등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들 같은 경우가 이제 밤에 자다가 일어났을 때 화장실 가기 무서워하는데 이 간접등이 센서로 켜진다면 아이들도 무서워하지 않고 화장실 갈 수 있고.
똑같고
근데 여기가 원래 오늘 좀 날을 좀 잘 잡았는지 많은 분들이 관람을 와 계십니다.
여기가 이제 이거
그리고 이제 침실 어, 마찬가지로 오구타입에 있었던 기본 붙박이장 달려 있습니다.
뒤에 다른 공간 정확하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다라고 표시가 안 되고요. 왜냐면 길이가 아니에요.
그리고 많은 양이 달려 있어서 여기도 아이들 방이라든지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했을 때 수납을 할 수도 있고 화장대 같은 경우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의 가장 큰 장점이죠.
이 타입의 신발이 지금 보시는 욕실 공간을 근데 욕실이 여기서부터 그래서 방,
넓은 수납 공간이죠. 따로 수납을 안 해도 되는 넓은 수납 공간에 붙박이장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있는데 이렇게 다용도실의 공간이 없던 부분이 아니고 반드시
물론 기둥이 달라요. 이렇게 거울 부분이 열리는 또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와, 이런 아, 숨어있는 공간에 수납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서재처럼 꾸며놨는데 주머니 침실이죠.
A 타입이 되겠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는 말들 흔히 많이 쓰시잖아요.
서재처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나 옵션들도 따로 설치를 할 수 있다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 뜻이 거실창과 주방창이 지금처럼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구조를 판상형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거실의 공간 촬영 가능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아, 집이 넓으면은 활용할 수 있는 방들이 되게 많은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서재라든지 아이들 놀이방 같은 용도로 아니면 스터디방 이렇게 꾸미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구조가 바로 판상형 구조예요. 그렇죠. 샤워의 구조 아니고요. 이런 걸 보고 판상형 구조라고 하는 건데, 주방창 열어놓고 거실창 열어놓으면 바람길이 뚫려서 이렇게 바람을 통풍을 해보실 수 있다.
그리고 아까 어, 들어오면서도 느꼈던 그 좋은 팬트리. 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게 포베이 판상형 구조. 방향 남.
항상 저는 이 팬트리 공간 보면서 굉장히 놀라는 건데, 팬트리 공간이 있으면 수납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져서 너무 좋거든요.
A 타입은 남서, B 타입은 남동. 철사 B 타입은 남동, 철사 A 타입은 남서.
숨어있는 공간이 이렇게 또 찾아준 거예요. 설계부터 들어가야 되는 팬트리 공간이라서 요즘에 따로 시공도 하시는데 시공 비용도 아끼고 넓은 공간에서 바로 수납도 하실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고객님 저희 사진 촬영이나 동영상 촬영 안 되세요. 네, 지금 찍고 계시는 분들은 허가를 받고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고요. 네, 모델하우스 반대에서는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이 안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팬트리 공간 너무 좋아요.
네.
항상 넓은 집에 살든 아, 약간 좀 작은 집에 살든 수납, 구축들은 수납 때문에 많이 문제가 됐는데 요즘 신축은 확실히 이 수납에 관해서 너무 많은 걸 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 키 큰 장 있는 데까지 있죠. 여기까지 다 뚫려요.
여긴 또 이쁜 게 천장에 이런 간접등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뚝 갈라진 다음에 공간만 뻥, 공간만 뻥.
기본 엘이디 시공은 물론 있지만 천장에 간접등들도 있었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고객 거 갖고 와서 집어 넣으시면 돼요. 크기가 안 맞는 냉장고 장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저쪽 보이세요? 주방 쪽에 우물형, 아, 요즘 유행하는 거죠.
이런 시공에 있는 냉장고 다 들어가요. 네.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우물형 조명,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턱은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우물형 천장이 있는 걸 굉장히 좋은 이유가요.
왜냐하면 냉장고도 넣고 요새는 김치 냉장고도 넣, 어, 넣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눠져서 나와요.
이렇게 우물형 천장이 있으면은 좀 더 공간감이 넓어지고 깊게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물형 시공을 따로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여기, 여기 사진 있어요. 여기가 지금 들어가는 요, 요, 가입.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에 사용할 수 있고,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보통 다용도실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 세탁기에서 한 이 정도? 이 정도가 끝인데, 어, 확장형이기 때문에 넓게 다용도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세탁기가 들어가고 건조기가 들어가고 보일러실, 보일러까지 들어가면 불구하고 이만큼의 공간이 남아요.
네, 지금 관람하고 계시는 모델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이 되겠습니다.
이만큼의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간 활용의 극치를 보여줬다.
최대 내부 공간은 방두 개, 욕실 두 개, 양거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 박수드립니다.
남서향을 바라보고 코베인 팔 단 구조로서 우수한 채광과 온습도 그리고 환풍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게 저희 팔사 에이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구 타입에도 들어있던 아일랜드 후드, 주방 쪽 보면은 오구 타입보다 팔사 타입의 공간 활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디귿자형 주방에다가 수납 공간 확실히 널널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슬라이딩. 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들어가도 편하고 음식 준비하고 너무 좋고.
안녕하십니까.
아, 안방 같은 경우는 모습에 아, 크죠?
이게 색깔이 약간 이렇게 많이
아무래도 이렇게
관람하고 계신 본 모델은 화이트톤인 더블 에디션으로 모든 보호 버전이 적용되어 있고요.
공간, 통이라고 해야 되나? 이 공간도 굉장히 어, 다 활기차게 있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변속이 되게 되어 있죠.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는 모델용입니다. 바닥에 경사막이 있어서요.
위에 공간은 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경사 단위까지가
오구 타입에는 없는 팔사 타입만의 가장 큰 장점, 드레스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람하고 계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아, 드레스룸이네요.
본 모델하우스는 고급 옵션이 모두 적용되어 있으며 기본 이동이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조기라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이 닫혀있는 상태, 이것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문이 닫혀있는 상태에서 슬라이딩 도어로 열게 되면은 짜잔! 아, 굉장히 넓어요. 여기는 또 의외의 대피 공간이 있겠네요. 이 대피 공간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가 확정되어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확정을 안 하시는 공간 정도로 보시기에는 그냥 일반 발코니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욕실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들어오면서 봤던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가 있었죠.
공간은 내려오는 옵션이
여기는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욕실과 드레스룸이 깔려있는 샤워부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달려있는 것 같고요.
기본으로 마감이 됩니다. 마감이 아닌 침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 맞아요. 기본으로 바닥난방이 들어갔기 때문에 건식으로 사용하시고 바로 나와서 드레스룸에서 여기서
발코니를 확장하려고 앞쪽에 있는 발코니는 확장이 안 되고요.
꽃단장 하시고 옷 입고 이렇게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밑에 있는 발코니를 들어서 모든 벽이 발코니 확장이 됩니다.
아, 근데 저는 이 팔사 타입, 오구 타입 다 통틀어 봐서 이 드레스룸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굉장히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욕실이나 대피 공간, 이 대피 공간 같은 경우도 원래는 뭘 적재해 놓으면 안 되는 공간이긴 하지만 어, 대피할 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적재를 해놓으면 상관이 없거든요. 이 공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야, 이거 보세요.
그래서 세라믹 타일의 후식을 포함해서 여기를 확장이 가능해요.
천정형 제습기까지. 좋네요. 이 드레스룸에 있으면은 이렇게 비 오고 뭐 습한 그리고 춥거나 이러면은 습기가 굉장히 많이 차요.
받침대 없이 가지고 내려올려도 돌리는 거 없는 세라믹 타일이에요.
옷도 막 눅눅해지고. 근데 이런 제습기 천장에 달려있는 이런 옵션이라면 뽀송뽀송한 옷들 어, 입으실 수도 있고 씻고 나왔을 때도 찝찝한 느낌 없이 바로 옷을 갈아입고 나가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점인 거죠.
두 번째 모델룸은 주방 수전이 모두 적용이 되어 있으므로 주방 상판과 자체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크기는 십사 인치로 여기 있는 게 현재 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까지 아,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의 아, 건립주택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리면은 이게 십 인치가 기본이고요.
어때, 마음에 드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부심티비의 김인섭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